신명기 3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318페이지 같이 했습니다. 시작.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 유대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신실한 종 모세의 마지막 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만큼 오랫동안 쓰임받은 사람이 있을까요? 성경에서도 모세의 헌신을 참 높게 평가합니다. 여러분 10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10절 말씀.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아멘. 성경의 선지자나 예언자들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많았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그를 섬긴 사람은 모세밖에 없습니다. 참 특별한 사람이고 특별한 일꾼입니다. 그렇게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이미 잘 알다시피 감당한 모세가 그의 죽음의 순간에는 조용하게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의 무덤조차 어디 있는지 모를 정도로 조용히 물러납니다. 자, 6절 말씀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멘. 모압 땅의 어떤 골짜기인 것은 알겠지만 정확히 어딘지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모세가 묻힌 곳을 지금까지 누군가 알고 있다면, 우리가 알고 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성지순례 한 장소가 됐을 겁니다. 그러면 모세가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삶에서 나의 영광은 뒤로 사라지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난 삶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맞는 삶입니다.
모세의 삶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그의 나이 120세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7절 볼까요? 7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모세의 삶은 참 특이합니다. 지금 120세라고 되어 있는데 40년을 기점으로 세 개로 나눠집니다. 40년, 40년, 40년. 첫 40년은 우리 잘 알죠. 애굽에서 태어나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자라기까지 호화로웠던 삶입니다. 아마 그때가 모세에게는 가장 교만하지 않았을까? 가장 자기 힘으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는 때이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두 번째 40년은 언제일까요? 애굽에서 사람을 죽이고 도망쳐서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목동으로 일할 때입니다. 그때가 가장 낮아졌고 겸손을 훈련할 때였습니다. 그 마지막 40년은 언제입니까? 출애굽 지도자로 쓰임받았던 그 40년입니다. 이때가 가장 모세로서는 전성기였지만 또 한편으로는 가장 힘든 시기였습니다. 그렇게 120년의 시간 동안에 중요한 구분이 있죠. 중요한 내용이 있죠. 그의 인생의 120년 동안에 출애굽 스토리, 이스라엘 공동체의 출애굽 스토리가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이스라엘 공동체의 성장의 역사는 모세 한 개인의 성장의 역사이기도 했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도 적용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나도 함께 성장한다는 사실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과 나의 일은 떼어서 생각할 수 없다는 겁니다. 내가 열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위해 일했더니 그것이 나에게도 은혜가 되어 다가올 때 나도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는데 그의 마지막 순간에는 그가 실망할 만한 말씀을 하십니다. 자, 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아멘. 자, 실제로 성지순례 코스 중에 느보산이 있습니다. 느보산의 제일 꼭대기를 비스가산이라고도 하는데 거기서 보면 맑은 날은 여리고 땅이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자세히 보니까 그 이상을 지금 모세가 보고 있습니다. 서해까지. 실제로는 아무리 맑아도 보이지 않습니다. 단 지역까지 보일 수가 없는 땅덩어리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이스라엘 전 땅을 지금 느보산에서 보게 하시는 겁니다. 들어가지 못하는 대신에 보게 하십니다. 그러나 마지막 하시는 말씀, 너는 거기 못 들어갈 것이다.
자, 이 말을 들었을 때 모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정말 가고 싶었을 겁니다. 너무나 가고 싶고 꿈에 그리던 곳입니다. 그런데 너는 못 들어갈 것이다 라는 말을 그저 묵묵히 순종합니다. 왜냐? 지금까지 인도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막으실 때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는 것을 그는 너무나 잘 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자들과 하나님 사이에 있는 영적인 신뢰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 뜻이 있겠지. 하나님 분명 다른 계획이 있으시겠지. 그렇게 우리 안에 기본적으로 믿음이 깔려 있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뜻이 있으셔서 여러분 여기까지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우리 성도님들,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수동적인 믿음 같아 보이지만 아닙니다. 굉장히 적극적인 믿음입니다. 왜냐? 가라 하면 간다는 것은 내가 멈추고 싶을 때도 가라 하면 가야 하는 겁니다. 서라 하면 선다는 것은 내가 더 가고 싶어도 멈추라 하시면 멈춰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길이 가장 나에게 좋은 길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찬양곡 중에 이런 곡이 있죠. 주님 말씀하시면 이라는 찬양곡이 있습니다. 그 가사가 이렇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내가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의 길 정확히 모릅니다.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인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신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의 관심은 모세에게서 여호수아에게로 넘어갑니다. 신실한 종 모세의 뒤를 이어서 또 다른 신실한 종 여호수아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있었던 영적인 분별함과 깨어있음을 여호수아에게도 그대로 전하십니다. 7절을 다시 보시면 모세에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모세의 눈이 흐려지지 않았다라고 표현합니다. 성경에서 눈이 흐려지지 않았다, 눈이 밝았다 이런 표현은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뜻입니다. 분별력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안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의 표현을 보십시오. 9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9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안수기도하고 났을 때, 여호수아에게 안수기도하고 났을 때의 표현입니다. 시작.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아멘.
모세의 영성이 여호수아에게 그대로 흐른 겁니다. 안수기도를 통해서. 마치 구약에 비슷한 사건이 있죠. 엘리야의 영성이 그 후계자 엘리사에게 갑절로 흐른 것처럼 똑같은 은혜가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모세에게서 여호수아에게로 이렇게 리더십이 바뀌는 과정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이겁니다. 사람은 사라집니다. 사람의 역사는 사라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는 겁니다. 믿습니까? 나는 사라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하심은 남아있는 겁니다. 그 믿음의 역사에서 우리는 한 부분을 감당하다가 조용히 뒤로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야 맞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높임 받으시는 겁니다. 시편 46편 10절에 이런 놀라운 고백합니다. 이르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아멘. 너희는 가만히 있어. 이 말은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 말이 아닙니다. 나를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께 다 맡긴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높임 받으실 겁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우리 삶에서 내 열심과 수고는 다 감춰지고 오직 하나님만이 높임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높임 받으소서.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소서. 나는 다 뒤로 사라지고 내 이름은 다 뒤로 사라지고 하나님의 이름만이 드러나 주시옵소서. 그것이 나에게 영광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부르셨을 때 순종하며 온전히 감당하다가 내가 나의 쓰임이 다했을 때 그저 묵묵히 조용히 뒤로 사라지는 겸손한 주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마지막 천국 갔을 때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부분을 내가 감당했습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칭찬받는 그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